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면서도 자칫 놓치기 쉬운 중요한 주제, 바로 당뇨가 시작될 때 우리 몸에서 보내는 신호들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당뇨병은 현대 사회에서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을 위협하는 만성 질환이지만 초기에는 특별한 증상이 없거나 다른 질환으로 오인하기 쉬워 조기 진단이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 몸은 당뇨가 시작될 때 미묘하지만 분명한 여러 가지 신호들을 보냅니다. 이 신호들을 미리 알고 잘 파악한다면 당뇨를 조기에 발견하고 심각한 합병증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내 몸과 주변 사람들의 건강을 지키기 위한 중요한 지식이라고 생각하시고 끝까지 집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말씀드릴 당뇨의 주요 초기 증상은 바로 잦은 소변과 심한 갈증입니다. 의학용어로는 다뇨와 다음이라고 하죠. 혈당이 높아지면 우리 몸은 혈액 속의 과도한 당분을 소변을 통해 배출하려고 합니다. 신장은 평소에는 필요한 당분은 다시 흡수하고 노폐물만 걸러내지만 혈액 속 당분 농도가 일정 수준 이상으로 높아지면 소변으로 내보내기 시작합니다. 이때 당분을 배출하기 위해 평소보다 더 많은 양의 수분을 사용하게 되고 결과적으로 소변량이 급격히 늘어납니다. 특히 밤에 화장실을 가기 위해 잠에서 깨는 횟수가 잦아진다면 의심해봐야 할 신호입니다. 소변량이 많아지면 몸은 자연스럽게 탈수 상태가 됩니다. 우리 몸은 이 탈수 상태를 해소하고 필요한 수분을 보충하기 위해 강한 갈증을 느끼게 됩니다. 물을 아무리 마셔도 갈증이 가시지 않고 계속해서 입이 마르는 느낌이 든다면 단순한 목마름이 아닐 수 있습니다. 당뇨 환자분들 중에는 물을 한 통씩 마셔도 계속 목이 마르다고 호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다뇨와 다음 증상은 당뇨병의 가장 대표적이고 흔한 초기 증상 중 하나이므로 절대로 가볍게 넘기지 마시고 주의 깊게 살펴보셔야 합니다. 두 번째 중요한 신호는 바로 설명할 수 없는 체중 감소입니다. 다이어트를 하는 것도 아니고 식사량을 줄인 것도 아닌데 갑자기 체중이 눈에 띄게 줄어든다면 당뇨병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은 포도당을 주 에너지원으로 사용합니다. 하지만 당뇨병이 발생하면 인슐린의 기능이 저하되거나 인슐린 분비에 문제가 생겨 세포가 혈액 속의 포도당을 에너지원으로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게 됩니다. 몸은 에너지가 부족하다고 느끼게 되고 이 부족한 에너지를 보충하기 위해 우리 몸에 저장되어 있는 지방과 근육을 분해하기 시작합니다. 즉, 먹는 만큼 영양소가 에너지로 사용되지 못하고 몸 밖으로 빠져나가면서 비상용 에너지원인 지방과 근육까지 소모하게 되는 것이죠. 이 과정에서 체중이 급격하게 감소하게 됩니다. 식사를 충분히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기운이 없고 체중이 줄어든다면 반드시 병원을 찾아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증상은 지속적인 피로감과 무력감입니다. 많은 분들이 현대인의 고질병으로 여기며 피로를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당뇨병으로 인한 피로감은 단순히 잠을 자거나 쉬는 것만으로는 잘 해결되지 않는 특징을 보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세포가 포도당을 에너지로 제대로 사용하지 못하면 몸 전체의 에너지 공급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해지니 자연스럽게 몸이 무겁고 축 처지며 기운이 없는 상태가 지속됩니다. 또한 잦은 소변으로 인해 밤잠을 설치게 되면 수면의 질이 떨어져 피로가 더욱 가중될 수 있습니다. 충분히 쉬었는데도 불구하고 늘 몸이 무겁고 만성적인 피로에 시달린다면 당뇨병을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와 유사하게 나타나는 증상으로 식곤증이 있습니다. 건강한 사람도 식사 후에 약간의 졸음을 느낄 수 있지만 당뇨병 환자의 식곤증은 그 정도가 훨씬 심하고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정도로 나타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식사 후에는 혈액 속 포도당 수치가 급격히 올라가게 되는데 당뇨병 환자는 이를 조절하는 인슐린 기능에 문제가 있어 혈당이 더욱 급격히 상승합니다. 우리 몸은 이 높아진 혈당을 낮추기 위해 인슐린을 과도하게 분비하고 이로 인해 혈당이 다시 급격히 떨어지는 혈당 스파이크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혈당이 급격히 떨어지면 저혈당 상태가 되어 심한 졸음, 나른함, 집중력 저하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점심 식사 후마다 마치 기절하듯이 졸음이 쏟아지고 업무나 학업에 집중하기 어렵다면 당뇨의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주목해야 할 증상은 손발 저림 및 신경병증입니다. 당뇨병으로 인해 혈당이 오랫동안 높은 상태로 유지되면 우리 몸의 미세한 혈관과 신경이 손상되기 시작합니다. 특히 손과 발의 말초신경에 영향을 미쳐 저림, 따끔거림, 화끈거림, 무감각 등의 이상 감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가볍게 저리거나 찌릿한 느낌으로 시작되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통증이 심해지거나 감각이 무뎌져 상처가 나도 모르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는 당뇨병성 신경병증의 초기 징후일 수 있으므로 이유 없이 손발이 저리거나 감각 이상이 느껴진다면 반드시 의료진과 상담해 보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 증상은 피부 가려움과 피부 변화입니다. 당뇨병은 혈액순환을 저하시키고 피부를 건조하게 만들며 면역력까지 약화시킵니다.
이로 인해 피부가 건조해지고 각질이 일어나면서 전신적으로 심한 가려움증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밤에 가려움증이 더 심해져 잠을 설치는 경우도 많습니다. 단순한 건조증으로 생각하기 쉽지만 반복적이고 심한 가려움증이라면 당뇨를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피부에 흑색 가시세포증 같은 변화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겨드랑이, 목덜미, 사타구니처럼 피부가 접히는 부위가 거뭇하게 착색되고 피부결이 두꺼워지는 현상인데, 이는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지고 있다는 강력한 초기 징후 중 하나입니다. 이러한 피부 변화는 몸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변화의 외적인 표현일 수 있으므로 주의 깊게 살펴보아야 합니다. 여섯 번째는 시야 흐림입니다. 당뇨병은 눈에도 영향을 미쳐 시야를 흐릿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혈당 수치가 급격하게 변동하면 눈 속의 수정체에 있는 수분 함량이 변하게 되어 수정체의 굴절률이 일시적으로 변합니다. 이로 인해 초점이 잘 맞지 않고 앞이 뿌옇게 보이거나 흐릿하게 보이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는 안경 도수가 갑자기 변한 것 같은 느낌을 주기도 합니다. 시력이 갑자기 나빠진 것 같거나 눈이 침침하고 흐릿하게 보인다면 안과 검진과 함께 혈당 검사를 고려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당뇨병성 망막병증과 같은 심각한 합병증으로 진행되기 전 초기 단계에서 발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일곱 번째는 상처 치유 지연입니다. 우리 몸에 상처가 나면 자연스럽게 치유되는 과정을 거칩니다. 하지만 당뇨병 환자의 경우 높은 혈당이 지속되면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고 면역 기능이 저하됩니다. 이는 상처 부위에 영양분과 산소 공급을 방해하고 세균 감염에 취약하게 만들어 상처가 낫는 속도를 현저히 느리게 만듭니다. 작은 상처나 긁힌 자국도 잘 아물지 않고 오래 가거나 심지어는 덧나고 염증이 생기기 쉽다면 당뇨병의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발에 난 상처는 당뇨병성 족부 궤양으로 발전할 위험이 있으므로 더욱 주의 깊은 관찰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간과하기 쉬운 또 다른 초기 신호로는 빈혈이 있습니다. 당뇨병 환자는 당뇨가 없는 사람에 비해 빈혈의 위험이 더 높을 수 있습니다. 당뇨병으로 인한 신장 기능 저하, 만성 염증, 영양소 흡수 불량 등 여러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빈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별한 이유 없이 어지럼증이나 피로감, 안색 창백 등의 빈혈 증상이 나타난다면 당뇨병과의 연관성도 고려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외에도 계속 단 음식이 당기는 현상도 당뇨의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 혈액 속의 당이 세포 안으로 제대로 들어가지 못해 에너지가 부족해지면 뇌는 계속해서 에너지를 요구하게 됩니다.
이 에너지를 가장 쉽게 얻을 수 있는 방법이 바로 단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기 때문에 끊임없이 단 음식을 찾게 되는 악순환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물론 위에 언급된 증상들이 나타난다고 해서 무조건 당뇨병이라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증상들이 복합적으로 나타나거나 지속적으로 이어진다면 단순한 일시적인 현상으로 치부하지 마시고 반드시 병원을 방문하여 정확한 혈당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가족력이 있거나 비만, 고혈압, 고지혈증 등 당뇨병의 위험 인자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더욱 경각심을 가지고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 자신의 혈당 상태를 확인해야 합니다. 30세 이상인 경우 당뇨병 유병률이 급격히 높아지므로 아무 증상이 없더라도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혈당을 확인하고 관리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당뇨병은 침묵의 살인자라고 불릴 만큼 초기 증상이 미미하여 방치하기 쉽지만 조기에 발견하고 관리하면 충분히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는 질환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들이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데 작은 보탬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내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에도 귀 기울이는 현명한 자세가 우리의 건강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첫걸음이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